성장 안에서는 인간이 죽어버립니다. 사람의 개인적인 아이덴티티를 죽이는 질량 문화를 하루속히 배제해야 됩니다. 그 어떻게 배제할 거냐? 사회주의와 자본주의 혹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그걸 조화시키는 방법도 없고 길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칠십 얼마 동안 아무 길도 안 생기는 게 당연하지요. 어, 그 이론조차 없습니다. 국내외를 막론하고 미국에도 물론 세계적으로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통일은 두 체제가 같은 이론을 추구할 때에 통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같은 이론을 개발하기 위해서 제가 어, 결론 내린 것이 사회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고 이는 발전주의다. 발전을 development라는 걸 해야 된다. 발전에는 몇 가지 핵심적인 게 있다고 제가 설명했습니다. 발전은 첫째, 바람직하게 봐야 됩니다. 발전은 좋은 겁니다. 어, 그 변화는 나쁠 수도 있지만 발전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발전은 질적인 어, 향상을 의미합니다. 양적인 팽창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양이 있더라도 제가 개구리 얘기, 올챙이 얘기, 달걀 얘기, 병아리 얘기 다 했지요. 그 다음에 발전이라는 것을 바람직한 우리 개념으로 받아들인다면은 정의나 이론을 막스 베버가 얘기하는 어, ideal type으로 해야지 누가 하는 거 보고 베껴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발전이라는 걸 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다. 발전이라는 건 ideal type으로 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 제가 ideal type 설명을 했죠. 어, 중세 기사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못 봐지만은 알고 어, 책상을 걸상을 들고 제가 chairness라는 게 우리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이게 걸상이라는 걸 안다. 그런 식으로 발전이 뭐, 뭐다 하는 것은 어느 나라에 하는 걸 따라 가지고 정의를 하지 말고 이상적으로 정의해야 된다. 그런 그 정도 얘기를 지난 두 시간에 했습니다. 그래, 오늘은 그럼 그 발전이 또 뭐냐? 한꺼풀 더 어, 벗겨가지고 보면은 발전은 무엇이든지 다 될 수 있는데 성장이 아니다. 역으로 얘기해서 성장은 발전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우리의 성, 성장을 발전으로 보고 발전을 성장으로 보는 한 발전의 핵심을 이해도 못하고 발전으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전이라는 게 그것이 성장과는 다르다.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성, 성장에 대한민국도 그렇고 경제 성장, 성장의 발전이라고 생각하지요. 경제 성장에는 무슨 지엔피가 뭐 많다든가 국민 일 인당 평균 소득이 많다든가 뭐 이런 것 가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가지고 하는 건 좀 잘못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 잘못됐다고 하면 사람들이 말을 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노스 코리아보다 어, 북쪽보다 더 잘 발전됐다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발전됐다고 얘기할 수, 그러나 양은 더 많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양이라는 게 그게 무슨 어, 그 돈벌이로 하면은 평균이 우리가 남쪽이 많을 거고 어, 인, 평등하게 인간이 사는 걸로 하면은 어, 북쪽이 더 잘하고 어, 어, 자살을 안 하는 걸로 하면 북쪽이 훨씬 더 잘하고 뭐 그런 게 남과 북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남과 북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발전의 개념은 어, 옳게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고 이번 학기가 주로 그, 그, 그걸 하기 위해서 제 책 Globalization 어, 그걸 참고로 아, 보십시오. 여유가 있고 또 시간이 있으면은 거기에 내가 정, 어, 아주 발전에 대해서 어, 아주 세밀하게 분석 어, 해가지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 발전이, 발전이 아니고 어, 성장을 우리가 자꾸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질을 아니고 질이 아니고 내가 제가 성 발전이라는 건 질이라고 그래, 질의 변화라고 그랬지요. 그런 성장은 질의 변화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양의 변화가 성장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장해도 발전된 사회는 아닙니다. 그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성장을 이렇게 크게 떠올린 그 배경이 역사적으로 어, 있습니다. 역사적 또 학문적으로. 성장을 우리가 그 중요한 개념으로 받아들이게 했는 이유가 다섯 가지 있습니다. 첫째, 냉전의 군사, 군사 경쟁입니다. 냉전이라는 거는 이념의 경제라고, 경쟁이라고 우리 고등학교부터 다 배우고 이런데 사실은 이념의 경제가 경쟁이 아닙니다. 그리 큰 이념의 차이가 없습니다. 저, 저 냉전이라는 것은 무기 경쟁입니다. 무기 경쟁이고 무기가 좋은 무기는 사람 많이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 몇 명 죽였다. 무기 몇 개가 있다. 탱크가 몇 개 있다. 비행기가 어떤 것이 몇 개 있다. 그거 경쟁하다가 어, 냉전 다 갔지 않습니까? 소련 전쟁, 소련의 어, 원자폭탄 몇 개 만들었다. 미국엔 몇 개 만들었다. 그 수백 개, 수천 개씩 만드는데 그거 다 필요 없지요. 수를 위한, 수의 경쟁을 위한 경쟁에 불과합니다. 그게 우리가 전부 다 어, 흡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전이라 군사 정책, 여기에서 군비 확장, 어, 여기에서 또 전쟁 가능성 등등으로 해가지고 어, 월남 전쟁 때 제가 미국에서 봤는데 매일 아침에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미국 사람은 몇 사람 죽었는데 비에트콩 거기 공산주의자들은 몇 사람 죽었다. 한 열 배나 스무 배나 더 많이 죽였어요. 어, 그래, 그날은 이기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미국이. 그런 식으로 사람 죽는 사람의 수에 따라서 그날 경쟁, 전쟁을 어, 이겼나 졌나 이렇게 보는 게 냉전의 숫자에 우리가 어, 그 노예가 돼서 숫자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그 냉전, 또 그 더 이상 냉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숫자에 관심을 가지도록 만듭니다. 둘째는, 다섯째 중에 둘째는 더 중요한 것이 시장 문화의 팽배.
시장 문화라는 거는 시장 나오면 항상 커집니다. 커져서 다 시장과 시장이 합하고 또 그게 커져가지고 나라를 건너가서 국제적인 시장으로 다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 시장은 양적으로 팽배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시장이 줄어들어가는 수는 없습니다. 항상 늘어갑니다. 그, 그래서 또 시장은 더 중요한 것은 뭐든 시장에 돌아가면 양이 되어버립니다. 어떠한 양이? 값이라는 양이 붙습니다. 이건 가, 값이 얼마고 값은 전부 다 양이지요. 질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생각하는 과학적인 지식 이것도 다 물량화되고 가격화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장에 가서 눈에 보이는 거, 시장에 가서 생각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양입니다. 질은 떠났습니다. 삶의 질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전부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미국적인 서구적인 민주주의입니다. 이게 이제 셋째로 중요한 어, 양, 양, 양입니다. 왜 양이냐? 선거, 선거하는데 다수결로 결정하지 않습니까? 어? 그 미국의 최근에 지난 한 일, 이 주 사이에 어? 그 누가 선거에 이겼는지 그, 그거 숫자 서로 비교한다고 야단 싸움하고 했지 않아요? 그러니까 투표한다, 민주주의다 하는 거는 숫자입니다. 숫자. 그래서 거기에는 선거민들의 질이 중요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양입니다. 수입니다. 한 사람은 똑같은 거예요. 대학 교수다, 국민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나 한 표를 던지면 다 평등이 됩니다. 그게 민주주의인데 그런 의미에서 민주주의가 저, 그 질량화, 그 양으로, 질이 양으로 만들어지는데 큰 역할을 지금까지 하고 있고 계속해 갈 것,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 미국보다 더 앞장서 가지고 시장 문화, 시장 의식, 어, 질량 어, 문화가 어, 개발이 되고 확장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게 이제 어, 민주주의라는 일정한 의미의 잘못된 민주주의, 민주주의도 좋은 점도 있죠. 그러나 어, 양을, 양을 앞장세운다는 것이 민주주의의 모습이며 또 병폐 중에 큰 병폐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의 개성이 무시되는 겁니다. 그래, 그런, 그런 말씀 드리고, 또 이런 것도 이 다음에 다른, 다른 측면에서 볼 때 또 투시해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소위 설명하기가 복잡한데, 어, 학문의 행태주의라고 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 주로 미국에서 나오기 시작했죠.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 년 초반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게 행태주의, behaviorism 혹은 behavioralism입니다. 그 정치학자들, 사회학자들 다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는 모든 거를 측정해야 됩니다. measure, 재, 양으로 재야, 수로 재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과학이, 과학이 통계학이나 수학이나 이게 그, 그게 매달려 가지고 확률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확률이 몇 퍼센트냐? 몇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보단 칠십 퍼센트가 좋다. 일 퍼센트 차이라도 그런 개념이 있지요. 칠십사 퍼센트보다 칠십오 퍼센트가 더 많지만은 육십구보다 칠십, 육십구와 칠십사보다 우리 개념이 다르다고. 그 시장 문화와 행태주의 이런 문화들이 뭘 만들어내면은 어, 우리 개념들을 양적인 개념으로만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질이 아니고 사람이 양이 돼 버렸어요. 인간이 아예 그렇게 돼 버렸어요. 그래서 사회과학에서 어, 통계학이 나오지요. 통계학으로 전부 다 통계학. 저도 육십 년대에 공부할 때 사회과학이 behavioralism 한참 성할 때 미국 왔기 때문에 통계학 배운다고 정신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치학을 하니까 인문사회과학이고 자연과학이 아니니까 입학시험도 수학은 치지 않았어요. 그때 그, 그 요새는 입학시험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는 수학을 미국 와서 behavioralism에 입각한 정치학, 사회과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어, 통계학, 수학을 배웠다고.
그 전부 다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냐 이렇게 해서 나온, 나옵니다. 그게 아니면 학문적인 업적이 없어요. 뭘 출판하려고 하면은 어? 숫자로 해서 원고를 만들지 않으면은 어, 원고가 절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그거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어, 쓰레기통에 다 가버려요. 어, 그래서 아주 그 유명한 학교가 같은 Uni, University of Chicago 같은 데는 정치 철학을 없애버렸어요. 철학이란 필요 없다. 과학, 과학이라는 걸 수학을 중심으로 통계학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인간 사회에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저, 제가 미국에 육십오 년에 떨어지니까 제 눈에 제일 이상하고 기이한 것이 시장에 가면 어, 가격이에요. 어, 구 불 구십구 전, 십 불이라고 안 하고 구 불 구십구 전이라. 그런데 그, 그래가 tax를 딱 찍으면 십 불 훨씬 넘어가거든. 그 십 불이라고 하지 왜 구 불 구십구 전이야. 그게 심리작전이에요. 장사 팔기 위해서. 구 불 구십구 전 그러면 싸 보이거든. 값이, 값이 누가 보이거든. 어, 그렇지 않고 십 불이다, 십일 불이다 이러면 너무 뭐 많아 보인다고. 그런 식으로 우리의 의식구조 혹은 사상의 어, 됨됨이 숫자에 우리가 억눌리게 되어 있다고. 말하자면 숫자가, 숫자가 종교가 되어버렸어요. 음? 숫자가 종교가 됐다는 건 숫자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둘은 하나보다 많다. 그러면 두 배다. 그거 의심할 사람 하나도 없다고. 그 철학에는 둘과 둘을 보태면은 그냥 둘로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로 내려올 수도 있다고. 철학적으로 보면은. 근데 그, 그게 용납 안 되는 것이 행태주의지요. 어, 종교도 어, 숫자, 숫자가 좀 제일 중요하죠. 모든 것이 그 몇 사람 교인이 나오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지요. 그 헌금이 얼마나 거두어지느냐, 거기에 따라서 교회가 크냐 작으냐, 성공적이냐, 어, 성공하지 못하냐, 그렇게 결정하죠. 그거 다 잘못된 겁니다. 그래 이 다섯 가지가, 이 다섯 가지가 어, 물량 문화의 에, 그 핵심, 핵심적인 동기가 됩니다. 어, 이 다섯 가지가.
그런데 이 다섯 가지가 다 좋은데 뭐 한 가지 나쁜 게 있습니다. 그건 용서할 수 없는 한 가지 나쁜 게 있습니다. 성장 안에서는 인간이 죽어버립니다. 성장 안에서는 인간이 죽어버립니다. 인간은 양이 아닙니다. 인간은 질입니다. 개성이 없으면 인간의 말하자면 아이덴티티가 없, 없게 됩니다. 저희 아이덴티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철학적인 혹은 신학적인 형이상학적인 이런 뭐 신념체계 이런 것이 박한식을 만들지 이름 석자 박한식이가 이, 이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량 문화 속에서는 사람이 사람 개성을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자기 아이덴티티가 없어집니다. 사람이 아이덴티티가 없으면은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이덴티티가 없으면은 우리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어, 사회도 존재하지도 않고 국가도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을 죽이는, 사람의 개인적인 아이덴티티를 죽이는 이 질량 문화를 하루속히 배제해야 됩니다. 그 어떻게 배제할 거냐? 수학을 안 같이 안 가르치고 그런다고 그런 게 아니고 벌써 인생관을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해서 인간의 인격을 어떻게 정의를 하며 인간의 아이덴티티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아이덴티티를 형성시키는 것이 교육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고 교육에서 시작하고, 교육이라는 것이 집에서도 있을 수 있고 가정교육, 어, 그러니까 모든 분야에서 어, 아이들이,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전되려고 하면은 성장에서 끝에, 끝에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대한민국에 발전이 있습니까? 전부 성장입니다. 월급도 많이 받으려고 야단이지. 그렇지요? 직장 좋은 거는 월급 좀 더 주면 그게 좋다고. 양으로 결정한다고. 질로 무슨 옛날 같으면 대학 교수는 어, 월급이 적어도 월급이 적어도 좋은 직장이 있다. 이런 생각은 요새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직장은 월급이 많아야 돼요.
우리가 양의 노예가 되어서 인간의 본질을, 본질을 도외시하고 상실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이제 양을 떠나서 질을 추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게 큰 변화입니다. 교육 철학도 중요하고 사회과학의 모든 분야에서 인간을 중심으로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보십시오. 대한민국에 제가 볼 때는 매년마다 마다 인간이 자꾸 없어집니다. 인간이 중요 안 해집니다. 뭐 대, 그 대신에 물질이 더 중요하게 되고 돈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돈이 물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개인의 입장에서 봐도 그것도 단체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쟁이라는 게 돈벌이 경쟁에 불과하죠. 사람이 자본주의는 돈 벌이려고 만들는 건데 돈에 눌려서 죽는 것이 자본주의 체제입니다. 자본주의 체제, 지금 미국 체제가 어, 어려, 어려움에 있다고 그러는데 그게 정치 체제가 어렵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런 게 아니고 사람들의 의식 구조나 사람 됨됨이 사람 중심으로 되지 않고 물질 중심으로 되는 데서 미국의 큰 죄가가 있고 하다는 걸 우리가 옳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그, 그러한 점에서 우리가 앞으로 통일 개념을 만들 때는 사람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걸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사람을 알아야 되겠다. 사람이 뭐냐? 사람 뭐냐 하는 거는 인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학문을 동원해야 됩니다. 학문과 학문이 협력을 안 하면은 사람이라는 정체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어, 사람이 네 가지 속성 제가 말씀드렸지요. 어? 느끼는 물체, 육체, 생각하는 이성, 어, 가치 판단을 하는 정신, 그 다음에 인간을 자유과, 어, 인간을 어, 물질의 구속과 어, 또 그 공간의 구속에서 제한해서 해방을 시키는 것이 그게 어, 자유다. 진정한 의미에서 자유는 그거지. 정치적인, 정치적인 자유가 없더라도 사람이 자유가 있으면은 그게 좋은 사, 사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형이상학적이고 종교적인 자유가 있다든가 어떤 철학적인 어, 해서 과거의 어, 철학자들에 대해서 존경심을 가지고 내하고 같이 그렇게 아이덴티티를 같이 한다든가 뭐 그런 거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대학교를 남과 북이 합해서 대학교를 하면 사람을 중심으로, 제가 볼 때 상당한 의미에서 주체사상이 어, 말하자면 심화된 것이 주체사상은 사람 중심의 사상이라 사상이라고 그러지, 그러지 않습니까? 항상 그래요. 사람 중심의 사람, 사상이다. 그 어째서, 어떻게 사람을 중심을 사람 중심으로 하느냐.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자기 체제에서 이념적인 체제에서 필요한 사, 인간이 사회 정치적 생명체를 획득하면은 사람이 더 발전되는 거고 이 사람이 되는 거다. 저 인간 언제 사람이 돼? 사회 정치적 생명체가 되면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우리 우리는 그런 말 하죠. 저 인간 언제 사람 돼 말하기는 하지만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얘기한다고. 언제 사람 돼? 부모한테 효도되면 하나? 뭐 어? 돈 적게 쓰면 사람 되나? 뭐 그, 그게 사람 됨됨이 됐다는 건 무슨 의미냐? 하나 어떻게 아이를 변화시켜야지 어른도 마찬가지요. 사람이 되느냐. 그걸 우리 이 시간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한 것이 사람 된 사람이냐? 사람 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느냐? 그걸 얘기를 드리죠. 그러한 사람을 생산하고 권장시키는 제도가 어떤 제도이냐? 그게 더 바람직한 제도입니다. 좋은 제도입니다. 그러, 그러한 차원에서 핵심은 사람이 두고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고, 또 사회 발전이나 국가 발전이나 세계 발전이나 또 모두 다 사람에게 덕을 주는 그러한 어, 제, 제도라야 된다. 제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강의를 따로 또 하겠습니다. 제도가 어디서 나왔으며, 제도가 어떻게 변화했으며, 어, 그 가운데 어떤 제도가 우리가 필요하냐. 통일된 ideal state에서 필요한 어, 제도는 어떤 거냐? 교육 제도는 어떤 거며, 군사 제도는 어떤 거며, 종교 제도는 어떤 거며, 경제 제도는 어떤 거냐? 그걸 또, 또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